자, 우리 사모님 한 마리 왔습니다. 자, 사모님 끝까지 내리면서 감고, 바짝 들고, 예, 바짝 들고 내리면서 또 감고, 사모님 끝까지 해야 사모님 고기입니다. 예, 쭉 무 뿌듯이 쭉 뽑고 내리면서 감고, 예, 그런 식으로 앞으로 백오십 미터 남았습니다. 예, 고개 손맛입니다, 고개. 나보다 낫네. 자, 이게 명절 선물입니다. 용왕님이 주시는. 이 낚시 기술도 중요하지만 운빨도 중요합니다. 예, 운칠기삼입니다. 이거는 사모님이 끝까지 마무리 하시게. 스톱! 그만 감으세요. 고기 보입니다. 부실입니다. 예, 잠깐만요. 대기. 예, 축하드립니다. 자, 우리 사모님 한 마리 땡깁니다. 자, 요거, 요거 좀 큽니다. 자, 남자들 기 다시 기쁘고 잘하고 있습니다. 예, 남자들 기 다시 기뻐야 돼요. 요, 요거 한 구자나 되겠다. 예. 끝까지 사모님 마무리 하세요. 그래, 사모님 고기입니다. 아, 멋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사모님. 공 잡아먹겠다. 요거 잡아먹겠다. 자, 고기 힘 빠지고, 사람도 힘 빠지고. 안 크네. 예, 한 칠 자 정도. 예, 푸시고, 사장님, 사모님. 예. 아까보다 좀 큽니다. 한 오 센티미터 큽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 용왕님 은총을 혼자서 다 받았습니다. 예, 역시 우리 사모님 중국에서 오셨답니다. 예, 중국에서 예약을 한 달 전에 하셨습니다. 오, 크다. 요거는 좀 째매 큽니다. 아침에 두 마리 잡으시고, 정선장도 한 삼십 년 전에 중국에서 한 육 개월 정도 있었습니다. 어, 사모님은 약간 여성이라서 엑스원 때에 팔천 번 릴에 십 호 원줄, 십 호 목줄 바늘 좀 작은 걸 달아드렸습니다. 감성돔 바늘 십 호 좀 작은 걸 채비를 해줬습니다. 아마해도 여성의 연약한 몸으로 그, 저, 굵은 낚싯대, 무거운 낚싯대는 무리가 갈까 싶어갖고 조금 약한 걸로 해드렸습니다. 하루에 이래 용왕님의 은총을 받으신 분이 한 분씩 계십니다. 예, 부실입니다. 푸시고 아까보다 오 센티미터 더 큽니다. 약 칠십 조금 넘겠으면 칠십오나 되겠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아침에 한 방 터트리보고. 자, 요거 두 번째 입질입니다. 사장님은 지금 현재 부부시간에서 지금 손맛을 보고 계십니다. 자, 이제 시작이니까 천천히 합시다. 어이, 제법, 제법 크다. 자, 고기 앞으로, 고, 고기가 미겨야 됩니다. 예. 어, 점점 커진다, 사이즈가. 자, 푸시고, 푸세요, 푸세요, 푸세요. 예, 확 당겨 주시고. 예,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한 팔자. 자, 우리 사장님 한 마리 땡깁니다. 며칠 전에 혼자서 열다섯 마리의 손맛을 보신 분입니다. 요새 현직분이고, 낚시 아주 뭐, 신의 존재입니다. 낚시계에. 축하드립니다. 자, 일일 사무장으로 오신 선장 친구. 자, 이 영상을 직원들도 보고 있습니다. 자, 아까 십사 호 목줄을, 십육 호를 해줬는데, 입질이 없어가지고 십사 호로 바꿔줬습니다. 아니, 십 호로 바꿨습니다.
자, 팔자, 팔자, 팔자. 팔십 한 조금 넘겠다. 자, 풀어라, 풀어라. 예, 잡은 거 중에 제일 큽니다. 구자는 안 되겠고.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자, 내리면서 감고, 내리면서 감고. 예, 예. 자, 아까 어마무시한 한 잡고, 요거도 무시 못하는 사이즈입니다. 몇 번 이 빅토리 와셨는데, 낚시에 꼽혔습니다. 지금 이게 분명히 수일 내에 하나 지르겠습니다. 낚싯대. 송 사장님 팀들입니다. 자, 요거 구자는 너무 되지 않나 느낌이 옵니다. 선장 경험상. 꾹 들고, 예, 쑥 들고, 꾹. 구자 됐습니다. 푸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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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예, 참. 예, 축하드립니다. 자, 한 마리 땡기는. 방금 전에 한 마리 터지고, 두 깡만 뿌고. 예. 최대어 팔십, 팔십오인가 구십인가 그거 최대어입니다. 지금 한 여섯 방 정도 터뜨렸습니다. 요거는 뭐 작아서 올라오겠다. 자, 푸시고, 푸시고, 푸시고. 예, 빅토리 조황 올립니다. 오늘은 요만큼 잡았는데, 오늘은 잔압에 철화까지 했는데, 예, 오늘은 다 터졌습니다. 동영상 확인해 보시면 아는데, 물건 내많은 건 구자 두 마리 요거밖에 없습니다. 뭐 하여튼 다 터졌어요. 많이 터졌습니다. 한 여섯, 일곱 마리 아, 동영상 확인해 보면 됩니다. 요거 잡 내일은 명절 낚시입니다. 전국에 계신 조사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세요. 자, 이상입니다.